그 배운 대로 아까 헛벅지 아닌겨. 그거를 그 균형 잡듯이 딱딱 잡아나가면 돼요. 야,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, 어, 가슴 피고, 어, 뒤로, 뒤로도 한번 하고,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하고, 손 들고, 예, 모든 게 그거, 그, 그게 지금 하는 게 마상체조라. 말해서 좌우로 흔들고, 예. 나라, 앞으로 나란히가 좌우로 흔들어야지. 어, 오케이. 앞으로 나란히 딱 해가지고, 앞으로 나란히 해가지고 몸체를 흔들어야지, 허리로. 엘보로 흔들어야지. 허리로 흔들, 옆으로, 오른쪽, 왼쪽. 왼쪽 가보세요. 바로 그래. 예. 예. 허리를 딱 꼿꼿하게 펴고, 예. 예. 어, 시야는 전방으로 차 사고 나오도록 봐야지. 예. 어, 어, 어. 더, 옆으로 나란히 두 손 들고, 오른쪽 왼쪽으로 넘어가듯이 해봐. 약간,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왼쪽 붙여주고, 왼쪽 넘어가면 오른쪽 붙여주고, 팔이 벌어지면 안 되지. 딱 이렇게 앞으로 또 손을 딱 들면 딱 들어야지. 들어가도 딱 이렇게 몸통으로 딱 해야지. 또 허리 몸통, 허리 몸통, 열중 쉬어. 어, 가슴 피고 열중 쉬어야 가위 피해 최고 안전하지. 어, 열중 쉬어. 앞으로 나란히 좌우로, 좌우로 허리만, 허리만. 허리, 허리로 까, 허리로 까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엘보로. 어, 어이다. 그래 넘어지면 안 되지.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, 이렇게. 어, 그래. 그렇게 해야지. 그래. 더, 또, 뭐, 살, 팔이 벌어진다. 손바닥 딱 붙이고. 그, 그, 오케이. 허리 엘보만 돼야지. 오케이. 어. 어.